안녕하세요. 이슈 테마와 종목을 리뷰하는 AG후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팔 일 목요일 이슈 테마와 종목을 리뷰하는 영상입니다. 자, 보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예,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 종목으로 예, 벽산, 예, 벽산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잘 쭉 갔죠. 여기까지 가다가 끝내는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저 페인트, 리모델링, 예, 인테리어 테마 속 예, 상승을 했습니다. 어, 무기 단열재 생산 설비를 증설을 한다는 소식 속에서 예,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지금 그 오세훈 서울시장이 당선되면서 재건축, 재개발 예, 관련해서 어, 건설주들이 상당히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 중에서 벽산도 어, 급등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테마로는 코로나십구 관련 테마들. 지금 어제부터 예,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진단키트 업체들 어제부터 움직이고, 예, 지금 진매트릭스, 예, 진매트릭스는 음, 그 코로나십구 테마 속에서 투자사 백시텍이 나스닥 상장을 추진한다는 소식 속에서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음, 일단 지난해 그 흑자 전환을 했어요. 진매트릭스가 흑자 전환을 해서 지금 어쨌든 뭐 현재 만 사천백 원 주가는 단기 고점이다, 예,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셀리드도 상한가를 기록을 했죠. 네, 지금 오늘 칠백 명이 신규 확진자가 칠백 명이 넘었었다고 합니다. 아, 진짜 사 차 팬데믹이 올려나 걱정입니다. 셀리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사실 제약바이오주는 상한가 안 가는 게 좋아요. 그래 코로나가 빨리 종식이 돼버려야지 제약바이오주가 안 갈 거 아니에요. 그죠? 씨젠, 진원생명과학, 유바이오로직스, SK 바이오사이언스까지. 바이오사이언스 진짜 많이 내려왔죠. 예, 내려와서 저 십이만 오천오백 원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 음. 자, 다음 종목은 현대바이오, 에스티팜. 솔직히 제약바이오는 뭐 거기서 다 거기에요. 거기서 거기에요. 제약바이오도 뭐 상한가 가고 뭐 십구 퍼센트씩, 뭐 씨젠 같은 경우는 지금 무상증자로 오늘 발표를 했죠. 무상증자 발표하면서 어, 급등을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테마들 지난해 너무 많이 움직였죠. 다들 지금 다 단기 고점이에요. 지금 뭐 이래 바닥을 많이 다지지 않았냐 뭐 이런 이야기도 하지만 지금 어쨌든 뭐 다 고점입니다. 고점. 씨젠은 지금 현재 고점이 아니네요. 네, 피이알이 팔 점 칠이 배로 예, 저점입니다. 무상증자까지 하고 나면 예, 일단 실적이 좋으니까, 예, 수익이 어, 좋으니까 어, 가는 거죠. 수익이 좋으니까. 삼십이만 이천 원에서 십육만 칠천 원까지 내려오니까 이제 어, 저점이 왔네요. 예, 씨젠은 매수하셔도 좋을 걸로 보입니다. 자, 다음 테마로는 이재명 관련 테마입니다. 오늘 또 그 차기 대통령 적합도 조사에서 선호도 간에 선호도, 선호도나 뭐 적합도나 좀 비슷합니다만, 음, 일 등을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예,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이겼다고 합니다. 자, 동신건설, 프리엠스, 슈프리마 에이치큐, 예, 토탈소프트, 에이텍티엔, 신라에스지, 카스, 오리엔트정공, 지엘팜텍, 예, 그리고 수산 아이엔티까지 오늘 모든 어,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습니다. 음, 좀 장시간 가지 않겠나 싶긴 합니다. 음, 이재명 관련주들, 윤석열 관련주들. 오늘 그 상대적으로 윤석열 관련주들이 많이 안 떴어요. 크라운 제과만 좀 올라왔어요. 크라운 제과만 어, 장중에 이십팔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예, 내려왔습니다. 어, 크라운 제과도 지금 윤석열과 관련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가 좀 나왔다고 하는데, 음, 윤석분, 윤석빈 크라운 제과 대표이사가 파평윤씨라는 이제 풍문이 돌았는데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도 한번 가니까 안 멈추고 계속 가네요. 자, 이재명 관련주들 내일도 움직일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테마로는 오세훈 서울시장이 당선되면서 건설 경기가 활성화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 속에서 중소형 건설사들이 예, 올라왔습니다. 일성건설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예, 국보디자인, 한신공영, 케이디, 동아기업 등이 예, 급등을 했습니다. 자, 일성건설은 지금 상한가를 기록하고 천팔백구십오 원, 지금 현재 자리가 어, 고점입니다. 피이알이 삼십오 배. 예, 지금 좀 적정 주가는 한 천오백 원 정도로 보여집니다. 예, 이제는 일성건설 좀 많이 갔다. 예, 그렇게 느껴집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는 대원미디어. 아우, 너무 잘 가죠. 음, 너무 잘 갑니다. 어, 융합합체 아머드 사우루스 흥행, 어, 일본, 중국 시장의 웹툰 시장 진출, 이런 모든 어, 사업 확장성이라든지 올해 실적이 상당히 좋을 걸로 기대감 어, 넘치면서, 예, 기대감이 지금 넘치고 있어요. 너무 많이 올라가요 지금. 음. 너무, 어쨌든 뭐 너무 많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고려제강, 예, 고려제강은 어, 철강업계가 지금 어제 좀 좋았죠. 예, 전반적으로. 어, 다른 종목들도 뭐 나빴다고 말씀드리기는 뭐 합니다. 예, 다 뭐 좋게 올라갔어요. 음, 철강주들. 지금 문배철강, 휴스틸, 삼현철강, 엔아이스틸, 부각, 부국철강, 케이지동부제철, 경남스틸, 동국제강, 고려제강, 전부 다 뭐 다 일제히 상승을 했습니다. 제일제강까지. 음. <clears throat> 뭐 잘 올라가네요. 음. 자, 덕양산업. 덕양산업은 현대자동차의 아이오닉 파이브의 동사의 어, 콕핏 모듈 내장 사실이 부각되면서 예, 급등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회사 자체로는 지금 지난해 적자 지속을 했어요. 네, 그래서 오늘 장중에서도 어, 이십육 점 오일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내려왔습니다. 적자 기업이니까 못 가는 거예요. 이런 이슈 터진다고 해서 못 가는 거예요. 음, 그리고 다음 종목은 픽셀플러스. 예, 픽셀플러스. 스마트 시티 씨씨티비용 이미지 센서 및 아이에스피 개발을 국책과제 선정이 되었다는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예, 급등을 했습니다. 이제 갈수록 뭐 스마트 시티 뭐 이런 관련주들 예, 좀 올해는 좀 올라갈 것이다. 예, 그렇게 느껴집니다. 뭐 저, 대, 대체적으로 뭐 오늘 이재명 주죠. 뭐 다른 거 이야기할 거 없고 이재명, 이재명 관련주, 코로나십구 관련주, 그리고 뭐 건설, 건설 테마, 이재명 관련 테마, 코로나 테마, 요 세 가지가 뭐 오늘 장을 다 주도했다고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시외에 움직였던 종목도 잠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토탈소프트 여전히 이재명입니다. <laughs> 이재명 관련주죠. 토탈소프트 시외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소프트캠프 시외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재명 관련주입니다. 이것도 여전히 이재명 관련주. 예, 소프트캠프의 이제 대표이사가 백황국 씨가 중앙대 출신이며 이외에 네 명의 임원이 전부 중앙대와 연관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재명 관련주로 예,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씨아이테크. 씨아이테크는 이제 오세훈 관련주다라고 이렇게 풍문이 돕니다. 예, 풍문이 돌고 있어요. 그 풍문의 근거는 씨아이테크의 사내이사 김종서 씨가 오 당선인과 예, 동문이라는 어, 사실이 밝혀졌다고 합니다. 동문이라고 합니다.
회사는 적자 지속 기업입니다. 적자 지속 기업. 키오스크 관련주고요. 요즘 키오스크 관련주 계속 잘 올라가잖아요. 그죠? 씨아이테크. 지금 오르고 있는 건 어쨌든 오세훈 관련주로 분류되면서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외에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자, 다음 종목으로는 두나무 관련주 대성창투, 한화투자증권. 시외에서 어, 한화투자증권은 사 퍼센트, 예, 대성창투는 육 점 팔일 퍼센트 움직였습니다. 요즘 뭐 창투 너무 잘 가죠. 그리고 아주 아이비투자 예, 육 점 육오 퍼센트 움직였습니다. 크래프톤 관련주이면서 야놀자 관련주입니다. 음, 그리고 어, 오하임 아이엔티, 오하임, 오하임 아이엔티, 예, 건설주입니다. 건설주. 페인트, 리모델링, 뭐 인테리어, 예, 그런 테마 상승 속에서 올랐습니다. 리모델링 하는 어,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외에서 육 점 일사 퍼센트 움직였습니다. 자, 윤석열 관련주 한국테크놀로지, 예, 시외에서 오 점 사일 퍼센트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한국종합기술, 이것도 뭐 오세훈 서울시장 당선 속에서 이제 건설 경기가 살아날 것이다. 재건축, 재개발, 예, 그런 테마 속에서 올라온 것 같습니다. 시외에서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오늘 뭐 종목이 크게 리뷰할 종목이 없어요. 음, 테마죠. 그냥 오늘은 코로나 관련 테마, 이재명 테마, 예, 그리고 어, 건설 테마, 건설주 테마. 오늘은 이야 십일 분 만에 <laughs> 영상이 끝났네요. 예. 자, 뭐 좀 준비한다고 준비를 열심히 했는데, 준비하는 시간은 이거 분석하고 일하는 시간은 뭐 거의 한 두 시간 걸렸는데, 오늘 리뷰는 이제 십일 분짜리네요. 내일도 뭐 이재명 관련주들, 예, 좋을 걸로 보입니다. 당분간 윤석열 관련주는 조금 빠지지 않겠나 싶습니다. 너무 고점 이제 윤석열 관련주들. 그리고 코로나 관련주들 내일 조금씩, 예, 건설주, 조선주, 코로나십구, 예, 괜찮을 걸로 보입니다. 내일 또 어떤 새로운 테마가 올라올지 모르겠습니다. 또 내일이 지나면 또 주말이 오네요. 음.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